세월호 관련해서 어, 새롭게 밝혀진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백년 전쟁이라는 다큐가 있었습니다. 어, 또 아시는 분은 아시는군요. 널리 알려지지 않은 다큐인데. <laughs> 어, 그게 이제 명예훼손으로, 어, 지금, 어, 소가 제기되어 있는 상태인데, 어, 백 년간의 친일파와 관련된, 어, 기록을 다큐로 만드신 김지영 감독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왜 뜬금없이 다큐 감독이 나왔느냐? 그 김지영 감독님이 최근에 한 그 세월호 관련 시민단체로부터 세월호 관련한 다큐를 제작해달라고 의뢰를 받으셨어요. 근데 이제 영상 감독님이다 보니 배가 정말 어떤 지점에서 어떻게 침몰하게 됐는지 본인이 구할 수 있는 데이터를 다 구해서 지도 위에 찍어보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야 영상을 만들 거 아닙니까? 본인이 항해사도 아니고 또는 관련 학자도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데이터를 지도 위에 찍어야 영상을 뭐 시뮬레이션으로 만들 테니 그런 작업을 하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laughs> 그런 데이터를 다 찍어봤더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사실을 알게 됐어요.
네.
그거를 영상을 만들기 전에 알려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여기 나오신 건데, 자 이제 어, 들어보기로 할게요. 다큐를 만든다면 가칭 이렇게 정하기로 하신 거라서 제목을 이렇게, 네.
예, 맞습니다. 화씨 일삼사로 해갖고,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그 마이클 무어 감독의 화씨 구일일이라고 있잖아요. 그것을 약간의 패러디도 하면서,
일삼사의 의미는 뭐예요?
아, 굉장히 중요한데 이 안에서 어, 어떻게 보면 클라이막스에서 사실은 보여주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제 진행하다 보면 일삼사의 의미가 나올 겁니다. 이게 각도입니다. 미리 힌트를 드린다면.
아, 아, 백삼십사 도.
네.
예, 백삼십사.
예. 마이클 무어는 굉장히 유명한 감독이죠.
예. 네.
첫 번째,
아, 예.
이게 뭡니까?
헤딩이라는 단어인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말씀부터 드리고 갈게요. 그러니까 사실 영상을 화씨 일삼사를 이제 만들겠다 했을 때 어떤 컨셉을 가졌었냐면, 아, 관객들이, 제가 관객들을 데리고 사고의 순간 오 분 전이나 아니면 삼십삼 분, 십육 분 전으로 데려가서 일종의 타임머신을 타는 것처럼 데려가서 같이 항해를 해보는 그런 경험을 해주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면 사실 앞에 프롤로그에 그런 얘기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나레이션으로 우리가 어떤 여행을 떠날 때 티켓을 예약하거나 스키 같은 걸 타면 스키 강습을 받은 다음에 스키를 즐기게 되잖아요. 말하자면 약간의 준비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설명을 약간 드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세월호를 이해하려면 그냥 이해되는 게 아니라 약간의 그 준비 과정이 필요해요.
공부를. 네.
근데 굉장히 쉬워요.
왜냐면,
정말 쉬워요.
본인은 한 달이나 봤으니까 쉬울 수 있는데. <laughs>
저도 솔직히 처음엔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그, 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가지 용어가 등장하는데, 처음에 이런 용어를 조금 이해해야, 그래야, 왜냐면, 수, 숫자만 등장하거든요.
예.
계속해서. 그래서 지겨워서 들여다보다 말아요. 이분은 그걸 끝까지 하신 거지. 굉장히 집요하고, 이분한테 걸리면 안 된다. <laughs> 근데 첫 번째로 이해할 게 이제 헤딩입니다.
예, 헤딩 설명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건 즉각적인 것이기 때문에 말하자면 우리가 옛날에 자연과학이나 이렇게 할 때 나침반 들고 다니지 않습니까? 제가 전문가들한테 물어보니까 배에 나침반이 실려 있는 거예요. 그럼 꺾이면 자기 각도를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기준은 북쪽에서 내가 몇 도다. 그냥 그것만 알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북쪽에서부터 구십 도로 가고 있냐. 그러면 말하자면 서울에서 강원도로 가는 게 구십 도잖아요. 그리고 서울에서 뭐 밑으로 가서 뭐 광주로 간다. 그럼 백팔십 도로 가고 있는 거고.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나침반이 전해주는 데이터가 헤딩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조금 막말로 하면 대, 대가리라고 그러나요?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굉장히 쉬워요. 헤딩, 머리. 그러니까 배 선수가 어디로 향하는가.
음.
네, 요것만 아시면 돼요. 되게 간단하고 하나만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에이아이에스 데이터라는 배에 실리는 게 되게 어려운 게 아니라 걔가 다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걔도 제공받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배에 나침판이 있거든요. 최신식 나침판인데 뭐 항해사님들은 그걸 자이로 컴퍼스라고 부르더라고요. 요즘은 그 옛날에 자석 나침판을 쓰지 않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영 점 일 도 정밀도로 이 자기가 가는 각도를 헤딩 값을, 그러니까 선수가 지금 몇 도로 돌았다는 것을 에이아이에스 기기에다 주는 거예요. 그럼 에이아이에스 기기가 그것을 공중에 날려서 그것을 전 세계에서 같이 나눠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간단합니다.
뱃머리가 어디를 향하는지를 각도로 표시하는 거예요. 간단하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씨오지라는 게 있어요.
예, 씨오지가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렵다는 분도 있는데 그 요트라든가 이런 거 하는 분들은 되게 잘 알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모르시는 분이, 배를 운전하시는 분도 모르시는 분이 좀 있더라고요. 별게 아니라 자기가 지나온 자취예요. 말하자면 헤딩은 그냥 나침반으로 내가 머리를 돌리는 방향으로 나타나는 각도고, 이 씨오지는 자기가 지나온 코스, 그러니까 내 발자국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조금 그 문학적으로 얘기하면 자기의 히스토리, 그러니까 배, 배가 지나온 자취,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자기 히스토리가 무슨 문학적인 <laughs> 단순히 영어일 뿐이죠. <laughs>
단순 용어로 하여튼 자기의 과거, 그러니까 자기가 바라보는 곳이 헤딩이고 내 머리가 바라보는 곳, 그리고 내가 지나온 과거, 이게 코스 데이터. 그래갖고 뭐 영어로는 course over ground라고 그러는데 별거 아니에요. 코스, 자기가 지나온 코스, 이것을 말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제, 이제 그거를 설명하려고 쓰는 건데 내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저 그림은 뭔가요? 공주인가요?
그러니까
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뭐냐면 이 헤딩하고 씨오지를 구별하셔야 되는데 코스 데이터를 말하자면
이 두 가지 데이터 차이 때문에 발견하신 내용을 설명하려다 보니까 에이치디지와 씨오지를 설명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두 가지 수치가 차이 나면 그게 뭐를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앞으로 하는 얘기가 이해가 되거든요.
음.
자,
예. 그래서 쉽게 좀 설명하려고 저희들 연습하고 머리를 짜내다가 겨울왕국의 엘사를 이렇게 놔갖고,
아, 겨울왕국이구나. 네.
엘사를 넣었다고 저절로 쉬워지는 건 아니에요.
<laughs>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저거 뭐, 뭐, 뭔 의미할까?
아니 혹시 조금 쉬워지지
막 이러면서.
왜 엘사가 등장했냐고.
않을까.
그냥 배를 넣으면 되는데.
아, 그래가지고 이 좀, 아, 별게 아니구나 이렇게 느끼실까봐 제가 엘사를 등장시켰어요.
아,
자세히 보면 엘사거든요. 엘사가 Let It Go를 부르면서 이제 한 바퀴를 돈다고 상상해 주세요. 그래갖고 엘사가 이렇게 직진 방향으로 가면 엘사의 머리는 지금 서울에서 강원도로 가고 있잖아요. 구십 도예요.
음, 네.
북위에서. 간단하죠? 그, 그 다음,
이때는 씨오지와 에이치디가 일치하죠.
예.
머리의 방향도 배가 가는 방향도.
음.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이제 벌어지는 게 이 회전을 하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렇게 비행 돈다고 할 때 이제 씨오지와 헤딩 값, 머리 방향이 틀려져요.
네.
어떻게 되냐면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엘사가 밑에까지 두 번째 그림에 내려왔다고 본다면 헤딩 값은 백팔십 도예요. 그런데 발자취를 보세요. 발자취는 백팔십 도가 아니에요. 발자취는 이쪽 방향이잖아요.
계속 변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늦게 나타나요. 자기가 머리를 돌린 방향에서 뒤따라와요.
음. 네.
왜 그러냐면 과거의 데이터니까.
네. 네.
그러니까 헤딩은 현재의 데이터예요. 내가 어딜 바라보고 있느냐고, 이 코스는 자기가 지나온, 진짜 지나온 길, 이걸 말하기 때문에 여기서 회전시 틀려져요.
자, 봅시다. 씨오지 산출 방법 넘어가죠, 이제.
간략하게 설명하고 나중에 편집하시든지 하고. <laughs> 네.
아닌 거 다 말하고 싶어요.
아까 말씀드릴 때 헤딩 값은 나침반이라고 그랬잖아요. 나침반이 에이아이에스라는 기기한테 주는 정보예요. 근데 씨오지는 나침반한테서 정보를 얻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한테서 얻으면 우리 내비게이터 할 때 저기 지피에스에서 자기 위치를 받잖아요. 예, 인공위성으로부터 나 여기 있다.
인공위성으로부터. 예.
내가 위도경도 여기 위치다. 우리가 운전할 때 계속 봤잖아요. 그 데이터 값을 갖고 계산해요. 그러니까 서로 소스가 틀린 거예요.
음.
헤딩은 나침판으로부터 정보를 받고 이 코스 데이터는 자기의 과거이기 때문에 지피에스로밖에 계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피에스가 찍힌 자기의 발자국들, 그 기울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나침판이 지가 지나온 길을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과거를 모르죠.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그걸 이해한 다음에 여덟 시 사십사 분부터 사십구 분 사이에 세월호의 행적이 그 두 값의 차이로 인해서 어떻게 우리가 알던 것과 다르게 드러나는지 봅시다. 자, 설명해 주세요.
예. 세월호가 지금 사고가 났다는 점은 저, 제가 볼 때 한 사십팔 분, 사십구 분으로 다 발표가 되고 있거든, 있고, 저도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들이 같이 이제 기초 지식을, 항해 기초 지식을 얻었으니까 한번 배를 타고서 운항을 시작하거든요. 가는 시점은 어디냐면 여덟 시 사십사 분 공오 초, 그러니까 사고 오 분 전으로 우리는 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세월호가 어떻게 운항을 했는지를 다 보실 거예요. 사십사 분 공오 초에서 보면 이게 뭐냐면, 저 좀 관심 가, 가지신 분들은 저기 해외 에이아이에스 데이터가 이렇게 가는 세월호의 이 항적도를 보셨을 거예요. 거기 보면 점으로 보여요. 근데 저는 그걸 갖다 놓고서 영상 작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점으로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세월호를 실물 크기 그 축척 그대로 백, 백사십육 미터, 이십이 미터 이 폭 그대로 그대로 실물 크기로 이 지도 축척에 맞게 딱 놓은 거예요. 그 순간 여러 가지 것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각도대로 그대로 이렇게 돌려놓고 이렇게 하니까 항로가 보이기 시작해요. 세월호가 어떻게 갔는가가 점으로 볼 때는 몰랐는데 실제 배가 그 각도로 딱딱 위치가 되니까 얘가 어디로 꺾고 어떻게 달렸는가가 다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그걸 말씀드릴게요. 사십사 분 공오 초에서 사십오 분 삼십오 초 요때 보면 저기 아래 검은 실선이 있는데 그게 앞으로 이게 직진 방향이에요. 보면 오, 오른쪽 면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측으로 가야지 도달하는 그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로 꺾었어요. 그리고 각도를 봐도 여기 빼보시면 알 거예요. 백삼십오에서 백이십구 점 사니까 몇 도, 몇 도를 오른쪽으로 꺾었는지가 딱 나오잖아요. 그때 봤을 때 우타 오 점 육 도 방향 전환을 했구나. 이게 이제 딱 보인 거죠. 예.
이해하셨죠? 배를 이 시점과 이 시점에 에이치디지 값을 차이가 있으니까, 아, 배를 오른쪽 좀 꺾었네? 이게 나온 거예요.
예.
네. 다음으로 넘길까요?
예, 다음 넘기죠.
네.
근데 제가 그 데이터를 모으다가 굉장히 또 중요한 데이터를 추가로 얻게 됐어요. 이게 뭐냐면 뉴스타파에 나왔던 동영상인데 사십오 분 이십삼 초에 세월호 에이아이에스 정보가 여기 나와 있어요.
지나가던 배 이름입니다.
예, 두, 두 패밀리가 이렇게 세월호하고 스쳐 지나갔거든요.
스쳐서 지나간 배.
그때 두 패밀리가 세월호를 보면서 세월호가 지금 몇, 몇 도 각도로 가고 있구나. 이걸 아는 거예요. 그걸 기록한 데이터예요. 여기 보면 예, 씨오지 백삼십육 점 오 도라고 나와요.
이걸 누가 보냐고.
저 씨오지가 이겁니다라고 누가 준 게 아니라 두 패밀리 자료 화면을 보다가 저 구석탱이에 있는 저 칸에 있는 조그만 숫자를 주목하게 된 거예요. 저게 뭐지라고. 이게, 이게 정상입니까? <laughs>
예. 그래서 그 데이터를 조금 전에 보셨던 그 구간에다가 그 위치 위도 경도 갖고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삼각함수법인가 뭔가를 통해서 전문가들한테 조언을 받아서 위치를 시켰어요. 그 위치 그대로. 그 다음 화면에 나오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바로 뒤, 그러니까 사십오 분, 아까 삼십오 초까지 오 도 정도라고 우타라고 했잖아요. 근데 바로 뒤, 뒤 시간이잖아요. 몇 초 전. 그 위에다 딱 놓으니까 사실은 백삼십육 도까지 우로 갔다가 좌로 가던 중이었어요. 이게 나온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아, 최소 우타 칠 점 일 도 넣었구나. 그리고 아까 씨오지가 과거라고 그랬잖아요. 그 씨오지 데이터 그때 헤딩 데이터를 보면 거의 일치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선수 값이다. 이렇게 보고 봤을 때 이제 저는 그걸 알아낸 거죠. 아, 우타 칠 점 일 도 넣고 방향전환 했구나. 그리고 약간 왼쪽으로 가기 시작하는구나. 어, 묘한데? 이런 걸 느꼈죠. 그 다음 코스를 보겠습니다.